오늘 어디 오셨어요? <laughs>
오늘은 또 안분 만나려고 공트로파크 왔어요.
우와.
여기는 코타브레드라고 지금 공트로파크에 생긴 지 얼마 안 된 brand new 카페입니다. 짜잔! 진짜.
키도 크시고 모델 같아요. 빵 뭐 드실 거예요?
안 먹어봤어요.
골라보실까요?
근데 맛있어 보여. 원래 이런 데 와도 저는 빵 커피만 마셔요. 저는 이거 먹고 싶어요. 난 이거, 넌 저거. 그러니까 넌 그거, 난 이거.
너무 이쁘다.
저 이쁘죠? 밖에도 저렇게 실외긴 한데 가든 형식으로 있어요.
오.
질려버려가지고 나 그런 너무 싫어. 그쵸? 여기 비나집 다 보인다고요.
오.
그만 안 돼.
너무 이쁘다.
나 그때 저기 앉았는데 저기 계신 분 이불 단다 고개 내밀는다 저기 앉아 눈 마주쳐도 괜찮아. 내가 인사 보냈는데 안녕하세요. 천국을 경험해요. 나 진짜 오늘 너무 행복해요. 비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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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다 살았어.
왜요? 어떤 일이 있으셨죠?
성철 씨 눈알 핏줄 다 쳐졌어. 본인 더 놀란 거야. 난 일단 나갔잖아. 자기 너무 놀라.
그치.
고양이 잃어버렸다가 2시간 만에 찾았어요, 여러분. 누가 걔가 혹시라도 집 앞에 오면 사람들이 후치지. 이 길냥 주제 미씨. 나 진짜 어떻게 하면 나는 줄 알아? 그렇게 하셨어. 아우 아우 아따따따따따 아따따따따. 비나 이렇게 할 때 비나 소리 기억하고 이러고 2시간을 여러분 제가 월계동 모 아파트 돌아다녔어요. 남편이 비나야
누가 보면 막내딸 잃어버린지.
진짜. 아, 근데 비나 똑똑하긴 해.
똑똑해.
그러니까 지도 모르게 한층 내려간 거야. 문이 열려 있었는데 아웅 아웅 하니까 딱 봤는데 워낙 고양이도 이거 동물들 딱 봐도 한 번 봤거든? 산책 갔다 오면 봐서 문을 닫고 날 찾으러 왔는데 우리는 그때 막 어떠떠떠 아따따따따 그래 아빠다 어저저저 어우 비니야 했다가 비나 했다가 냐옹 했다가 <laughs> 번호를 갖고 있었거든? 그때 물 새는 건데 근데 그거랑 내려 올라가고 우린 2시간을 밖에 있고 소희 씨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
그치, 그치. 아, 감사하다.
그 써갖고 온다고 고양이 찾습니다. 그래가지고 고양이 찾았다고. 그래갖고 나 연락받고 뛰어 올라갔더니 막 성철 씨 끌어. 아, 그래서 찾았습니다, 여러분. 2시간 만에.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 순간순간이 소중해요.
코타브레드 추천하나요?
네, 네, 추천해요. 빵이 맛있을 거고 일단 안이 예뻐요.
커피는 어때요?
커피 맛있어요. 커피 맛있고 친절해갖고 내가 약간 그날 한마디 할 뻔했는데 오늘 한번 다시 한번 두고 보죠.
좋네요.
저기서 문은 열고 1분만 들면 돼요. 브레드 공릉동 길가에 있어요. 찾아오기 쉬워요. 과기대에서 태릉 쪽으로 쭉 2차선 타고 오면 돼요. 검색해 쳐보세요. <laughs> 다 나오니까.
우린 2층으로.
2층은 그냥 약간 시크하고 댄디해요. 다른 데 있고. 내가 여기 오는 줄 알고.
이게 시트지네요? 그리고 되게 이게 시트지.
괜찮다.
이거 괜찮아.
좋다. 응.
일단 좌석이 좀 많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꺼요.